I got a question. What's that? Well, if just being born is the greatest act of creation, then what are you supposed to do after that?
그리고 베게너라는 향이에요.
이게 이거였나요?
네, 루시엔카라는 향이고 베게너라는 향인데 베게너는 이제 꽃집 딱 처음 들어갔을 때 나는 생화향 느껴지실 거세요.
음. 오, 생화향 좋아요.
헬리오트로프 꽃이랑 멜론, 아몬드 등으로 이루어진 향이어서 딱 니트 위에 뿌리시기 좋을 것 같아서 가을에 추천드리고 있어요.
오, 이거 향 너무 좋아요.
저도 <laughs> 제일 좋아하는 향 중 하나예요.
<laughs> 아, 진짜요? 음. 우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올레트라는 향도 가을에 추천드리고 있는데 비올레트는 찻잎이랑 로즈마리, 사과, 샌달우드 등으로 이루어진 향이에요.
네. 음.
네, 그래서 뭔가 약간 섬유유연제 같은 향, 꽃비누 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있는 향이에요.
음. 이것도 좋다. 음.
마리노키드는 청사과랑 서양배 등으로 이루어진 향이에요.
음.
방금 씻고 나온 것처럼 시원하고 깔끔한 향 경험해 보실 수 있으세요.
음. 음.
네, 결제되셨고 제품 준비되면 바로 불러드릴게요. 제품 준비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저희 가을 추천해드린 아까 두 번째로 좋아해주셨던 비올레트 향 향카드예요.
아, 우와.
이제 책갈피로 쓰시거나 지갑에 넣어서 쓰시면 향 은은하게 퍼지실 거고, 이건 뒤쪽에 보이시는 시그니처 향수 솜니향 향카드예요.
음. 음. 네.
같이 챙겨드릴게요.
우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도 있는데 두 개 만들어 제가 선생님 먹거든요. 선생님이 탄탄하셔가지고 감동밖에 없어요. 감동을 드려야 되는데.
아, 정재상 챔피언은 한마디 한마디 다음 스윙 아주 부드럽게 잘 들어갔는데요. 네, 좋습니다. 약간 우측을 겨냥을 하고 짧게 치는데요.
사무실에서 신경전.
예. 먼 거리에서 세 번째 샷을 앞두고 있습니다. Bump and run으로 굴리고 있는데 생각만큼 더 가깝게 붙이지 못했어요. 지금은 약간 저 오르막 라인에서
저거는 다 거기 있고 여기에 계속 업무하러 시간 너무
버디. 사실 어드레스 들어갔을 때부터 김민 챔피언의 가끔 숨소리가 시청자 여러분의 귀에도 고스란히 전달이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본인은 그래도 정재상 챔피언의 지금 낙타가 빡쳐서 마음속으로 한 숨을 준 상태인가 봐요. 그래서 거리를 아까.
이게 나머지 다 그 안에.
뭐?
아, 그 사진에 못 그거 고기 이렇게 잘라주는 거 있잖아.
뭐 같은데? 죽같이?
어, 규카츠 같아.
맛있겠다.
설명 도와드려야 될까요?
네.
이건 트러플 소금이시고요. 위에 누르시면 나오세요. 잠시만요.
우와. 감사합니다. 어, 너무 맛있게 생겼어.
네.
감사합니다. 와우.
이건 트러플 소금이시고 위에 누르시면 나오세요. 처음에 드실 땐 트러플 소금에 찍어 드시면 되시고요. 자루우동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루우동 여기 앞에 보이신 쯔유에 담가 드시면 되시는데요. 처음에 드실 때 면 두세 가닥을 쯔유에 푹 담그신 후 이제 그릇을 들고 드셔야 안 흘리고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그 후에는 이제 여기 옆에 있는 재료를 이제 기호에 맞게 넣으신 후에 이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사비가 안 맵고 맛있다.
야, 이거 진짜 코딱지만큼씩 나오네.
이건 다 넣어.
야, 근데 이거 너무 영롱해. My God.
음. 뭐 하는데?
<laughs> 폭주기관장.
그래, 내가 야, 와사비 먹어, 와사비.
<laughs> 어.
지금 뭐?
존맛탱? 와사비만 먹었어?
응, 응, 하나도 안 매워.
진짜? 나 생와사비 좋아해.
생와사비인가 봐. 아니, 이거 레알 면발이 진짜 통통해.
야, 빨리 먹어봐.
미친 새끼야? 응.
미쳤어?
이거 어쩔 거야?
음!
새우튀김 풀까마.
<laughs> 주변에 뭘 둘러놓은 거야?
응. 응, 얇은.
너무 맛있다. 뭔데? 자, 너가 먼저 한 입 먹어보면 안 돼?
맛있다. 나 이 와사비가 너무 맛있어.
나 생와사비 진짜 좋아해.
응. 저거는 진짜 삼겹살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다.
응. 뭐랑 같이 먹어도 다 맛있어.
응. 이거 먹어봤어?
돈까스 하나 다 먹고 먹으려고.
음.
맛있게 뿌려야 돼. <laughs> 맛있게 뿌리는 건 어떻게 뿌리는 건데? 야!
예쁘게, 예쁘게.
야, 너가 셰프야.
어. <laughs> 야, 그 다음 뭐야?
케찹.
케첩?
응. <laughs> 왜 이렇게 잘 뿌려?
야, 그 다음 뭐야? 아, 이거 허니버터 뭐임?
그다음에 허니버터 뿌리자.
이거?
그거 맛있어. 와.
어, 야, 니 손 다 묻었다.
아, 야, 찍어, 찍어.
우. 우. 넌 유튜버, 난 블로거. <laughs> 어.
SNS에 미친 여자들. <laughs> 가보자구.
야, 이렇게 간다고? <laughs> 봉투에 넣어주시는 거 아니었어?
뭐 이렇게 가라는 거인데? 우리 어차피 금방 먹을 거니까.
야, 아, 존나 먹고 싶어, 지금. 미치겠어.
아니 진짜 마스크 쓰고 제일 화나는 건 핫도그 길빵을 못 한다는 거야.
야, 진짜, 나 길빵 때리고 싶어.
<laughs> 야 진짜 나는 진짜 한 달에 한 번씩 핫도그 길빵 해야 돼.
오.
야 근데 어딨어 곱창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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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곱창은 요리다. 야 잠깐만 자기야. 너가 혹시 빌려줬어 여기? <laughs> 야, 아무도 없는데?
야, 나도 빌렸어. 들어가, 자기야.
따라다라따. 야 또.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어디 앉지? 아, 여기 앉을까? 아닌가? 여기? 아니면 거기? 아 창가 앉을까?
야, 아주머니가 어딜 가셨어?
어디? 여기 여기?
괜찮아?
어 좋아. 핫도그야.
사장님, 저희 모듬 두 개랑요. 그리고 곱창밥 하나, 아, 창고밥 하나랑 너 음료수.
콜라 사이다 있어요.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네, 그래, 일단 그렇게 주세요. 네. 그리고 먹다가 추가 계속 할 수 있죠.
아, 그럼요.
네. <laughs>
야, 야, 맞아, 이거. 야, 이게 제 진미잖아.
야, 그거 무조건 구워 먹어야 돼. 와우.
엄청 드셔도 괜찮아요?
정말요?
네, 정말요.
<laughs>
<laughs> 귀여워. 정말요?
정말요? 너무 맛있게 생겼어.
드셔보세요. 다른 데서 드셨던 분이라서 드셔보시라고 내가 해주는 거예요.
우와.
저는 더 필요하시면 말씀.
그냥 비비는 거 전문이야, 거의. 너무 현란해. 와, 진짜 미쳤다리.
아,
야, 나 부추 너무 설레.
와, 진짜 오랜만이다.
야, 적셔.
사이다.
사이다도. 나 바로 떠먹을래. 음! 더 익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다 익은 건가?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아니, 알아서 익겠지.
네, 먹는 거 아니냐, 우리가?
먹어. 음. 야!
야,
아, 매박이.
야, 자기야, 용돈 먹어.
음! 아싸.
치우다.
해치.
야, 너가 뭐 샹치 말하지 않았냐?
샹치?
어, 야, 아니, 개봉했더라? 나는 뭐 개봉 예정인 줄 알았는데?
그거? 그 마블 거?
어,
마블인가 디즈니인가?
마블일걸?
마블이야?
그거 재밌다던데?
보일러.
아, 나도 보고 싶어.
일로 와.
When we've been walking this blind, frustrated, outdated, what's on your mind? Truthful this time, all on the line.